배우자가 개인적으로 채용한 돈을 그 운전기사에 대한 임금을 오히려 강선우 의원이 어떠한 그런 정치자금이랄지 아니면 후원금이랄지 이런 걸로 지급을 했다고 보이는 그런 해명이거든요.
아,
이 해명 자체가 오히려 더 미스테리다.
어,
그리고 지금 강선우 의원이 지금 문제되고 있는 것은 갑질 의혹, 그러니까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했다.
예,
그래서 사적인 업무를 이런 그 어떤 그 공적인 업무를 하는 그 보좌진에게 시켰다. 지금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
근데 이제 만약에 이 임금 체불 건도 결국은 강선우 의원의 지역 사무실에 등록된 이런 직원이 실제로 남편의 일을 한 것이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공사구분을 못하는 거죠.
어.
그래서 더더욱 만약에 이러한 일이 발생을 했다고 하면 공사구분을 못하는 그런 또 사례가 되는 것이고, 그렇다고 하면 장관 후보자로서의 자격은 더더욱이나 부족한 거 아닌가. 지금 사퇴 요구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런 뭐 국회 전현직 이제 보좌진들의 여론조사를 했는데 뭐 거기에서도 92% 정도가 사퇴하는 게 맞다고 했고, 그다음에 또 여성단체에서도 또 사퇴하는 게 맞다고 했고, 지금 편을 들고 있는 건 정청래 의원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 네, 그래서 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이러한 후보 검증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정청래 의원만 편들고 있다. 예, 음.
그런 차원에서는 저도 뭐 강선우 의원과 개인적인 친분이 있습니다만, 또 강선우 의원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만 국민의 눈높이에는 많이 부족한 것 같다. 이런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